창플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. 창플 멤버십을 가입해주시면 실제 창업에 유익한 백여 개 이상의 비공개 영상과 실제 예비 창업자와의 상담을 통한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, 그리고 저의 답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창플 멤버십 혜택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 창플 구독자분들의 회원가입은 양질의 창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창플지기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밀키트 때문에 프랜차이즈 가맹점이 망한다라고 지어봤습니다. 부제로는 업종끼리의 크로스오버 메커니즘이라고 지어봤는데 그냥 제 생각입니다. 예전에 그 오븐구이 치킨 사업을 제가 처음에 했었단 말이에요. 근데 거기에서 쓰는 핵심 전략이 뭐였냐면 그 이태리 오븐기를 쓰는 거였어요. 당시에는 벌써 십이, 삼 년 됐습니다. 근데 당시에는 우리나라 오븐기 기술이 별로 안 좋았어요. 닭을 구울 수 있는 오븐기 그 기술이 없었단 말이에요. 이게 닭을 구우려면 그 안에부터 막 있고 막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스팀이 돌면서 또 이것이 겉은 바삭바삭해지고 이런 기술이 없었어요, 우리나라 오븐기가. 그래서 그 오븐기가 있어야지 그 닭구이가 되기 때문에 그 오븐기를 쓰는 게 우리 프랜차이즈 회사의 전략이었단 말이죠. 그럼 그 오븐기를 가맹점에 공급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그 오븐기 회사는 그 오븐기를 저한테 칠백만 원에 공급을 하고 나보고 가맹점에다가 얼마를 받든 니들이 알아서 팔아먹어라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중요한 건 그 오븐기가 이 소매로 다 안 풀려 있단 말이에요. 뭐 어디 어? 살 수가 없어요. 뭐 하이마트에서 뭐 있고 이런 물건이 아니란 말이죠. 그리고 그런 물건들은 시중에 나와 있어도 소비자들이 검색을 하면은 엄청 비싸게 올려놔요, 일부러. 그래야 내가 공급하는 업체가 마진을 붙여서 장사를 할 수 있으니까. 그럼 우리는 뭐 칠백만 원을 받아서 뭐 천만 원에도 넘기고 뭐 상황에 따라 더 이상도 받을 수 있겠죠. 한마디로 도매업이었던 거죠, 그 오븐기 업체는. 근데 그 오븐기가 시간이 지날수록 너무 비싸니까 장사 잘 되는 집은 두 대를 무조건 놔야 돼요. 그러면은 이게 두 대 놓으면 이천만 원이 넘잖아요. 그러면은 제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이 들겠어요? 아, 이게 너무 비싸. 비싼 것 때문에 이게 창업의 문턱이 너무 높아. 좀 싸게 하고 싶어. 그래서 국내 업체한테 야, 좀 이렇게 싸게 좀 만들어 주세요. 그러면은 내가 무조건 이거 쓸게요. 사장님, 오븐구이 이거 지금 계속 해야 되는데 좀 싸게 만들어주면 제가 무조건 그 제가 그 공급 받을 테니까 좀 만들어 주세요. 그렇게 한 이 년, 삼 년 있으니까 진짜 만들어내더라고요. 그래서 반값으로다가 어쨌든 오븐구이를 구울 수 있는 기계를 만들다 보니까 그때 오븐기 창업 비용이 절반으로 되니까 저도 좋고 점주들도 좋았을 거 아니에요. 그때 오븐기 업체 사장님이 지금도 종종 이렇게 사무실 들려가지고 밥 사주고 갑니다. 이게 그때 개발을 한 그것 때문에 조달청에 어, 넣을 수 있게 됐다고, 그때 개발을 해서 많이 도움받아서 그랬던 거라고. 어쨌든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쿠팡을 봤어요.
근데 당시만 해도 절대로 소비자들한테 판매하지 않겠다고 한 그 회사가 완전 헐값으로 다 그 오븐기를 팔고 있더라고요. 이젠 도매업은 돈이 안 되니까, 도매업은 어쨌든 나 같은 업체한테 넘겨서 이렇게 하는 게 돈이 안 되니까 비투씨로 그냥 소비자들한테 직접 판매를 하기 시작한 거죠. 과거에는 대기업 유통회사들도 일반 자영업자들, 그 가게들을 거들떠 보지도 않았어요. 양이 적으니까 일만 많고 돈도 안 되는 거죠. 뭐 씨제이, 동원, 뭐 삼성 이런 굴지의 물류 배송회사들, 그래서 프랜차이즈 회사하고만 거래를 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어떻죠? 프랜차이즈 회사뿐 아니라 일반 가게들한테 지금 다 보내고 있습니다. 소매로다가 완전히 전환한 건 아니지만 소매업의 영역으로 확장이 된 거죠. 물론 양 차이에 따라서 뭐 단가 차이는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서 업의 본질이 지금 전환이 된 겁니다. 도매에서 소매로 넘어가고 있는 거죠. 거기다가 비슷한 경우지만 또 업의 본질이 바뀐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. 특히 지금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이런 프랜차이즈 업체들. 본래는 프랜차이즈 업체가 가맹점에 공급을 해서 가맹점이 팔아가지고 이 구조로다가 돈을 벌었잖아요. 근데 이젠 그 과정이 아니라 아예 소비자에게 직접 가는 장사로다가 지금 전환이 되고 있어요. 이것도 똑같은 원리입니다. 도매로다가 하던 게 지금 돈이 안 되니까 이젠 소매까지 직거래로 가는 이런 상황이죠. 예를 들면 우리는 평소에 뭐 멕시칸, 처갓집, 뭐 페리카나 이거 잘 안 먹고 뭐 푸라닭이라든지 뭐 교촌이라든지 비비큐나 이런 거 먹잖아요. 근데 예전에 우리가 생각했을 때 한물간 치킨집이다 뭐 이런 데들도 지금 다 왕성하게 활동하는 프랜차이즈인데, 근데 어쨌든 프랜차이즈 가맹점 출점도 안 되고 가맹점의 매출이 또 줄어들죠. 그럼 프랜차이즈 가맹점이 돈을 못 벌면 그 가맹점만 힘든 게 아니라 프랜차이즈 본사도 어렵죠. 그러다 보니 가맹점 프랜차이즈 본사가 닭 공급하는 거를 닭 공급하는 그 우리 가맹점에 공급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대량으로 기업 급식이나 함바집으로 보내는 거예요. 한식 뷔페 이런 데 있잖아요. 그 대규모로 하는 데들. 그러면 그동안 그런 함바집이나 기업 급식소에서 쓰던 닭은 프랜차이즈 가맹점처럼 이런 촉촉한 닭이 아니고 생닭일 거 아니에요. 프랜차이즈 가맹점 닭은 다 그 안에 염지도 다 돼 있고, 어, 그 닭 육질에다가 그 조미료 액을 탁 분사해가지고 그 사이사이 촉촉한 그 육즙이 있는데 그전 먹던 닭, 퍽퍽한 닭하고 이게 비교가 되겠습니까? 한마디로 그 퍽퍽한 닭을 먹던 그 직원 급식이 갑자기 촉촉한 닭으로 바뀌게 된 거죠. 우리가 알고 있는 멕시칸 뭐 처갓집 이런 건 써져 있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그 닭을 받으니까 졸지에 품질이 확 올라간 겁니다. 그러면 급식소에서는 혁명이 일어난 거고, 그 치킨 프랜차이즈 본사는 가맹 사업은 안 되더라도 소비자들한테 직접 하는 식으로 공급을 해서 어쨌든 업의 영역을 늘, 늘린 거죠. 프랜차이즈에서는 깨졌지만 저 동네에서는 강세죠. 예를 들면 뭐 설렁탕 뭐 이런 설렁탕 브랜드들도 있잖아요. 십 년 전만 해도 솔직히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이 다 주름 잡을 때가 있었고, 저 또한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저도 설렁탕을 좋아한단 말이에요. 근데 어느 순간서부터 없어지기 시작합니다. 출점이 안 되고. 이유는 여러 가지겠죠. 환경이 달라진 거예요. 그러면 그 어떤 이유에서든지 장사가 안 돼. 장사가 안 되면은 그 임대료를 감당 못하고 그 인건비를 감당 못하고 그 원물을 받아서는 도저히 남을 수가 없고 어지간한 매출이 안 나오면은 그게 타산이 안 나오고 뭐 이랬다고 쳐요. 어떤 이유에서든. 그럼 그렇게 해서 가맹점이 돈을 못 벌면 가맹본부는 쇠퇴하는 겁니다. 그럼 쇠퇴할 수는 없잖아요. 이게 회사가 가맹점이 죽으니까 본사도 같이 죽겠다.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? 죽을 수는 없으니까 갑자기 쿠팡은 신선식품에 등장을 한 겁니다. 가맹점에 공급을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소비자들한테 직접 가게 되는 그 플랫폼에 등장을 한 거죠. 저도 궁금해서 시켜 먹어봤는데 맛있어요. 그 맛 그대로입니다. 그 전에는 소매 신선식품에는 그런 브랜드들이 없었고 난생 처음 보는 브랜드들을 시켜 먹었는데 오히려 내가 아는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시켜 먹으니까 다른 거보다 좀 더 비싸도 시켜 먹게 되더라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의 신선식품들이 엄청나게 많이 보인다는 거예요. 지금 과거에는 그냥 무슨 무슨 셰프 이름 달고 하거나 요리 잘하는 뭐 요리 연구가 뭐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붙여가지고 신선식품을 팔았다면은, 밀키트를 팔았다면은, 이제는 전국에서 이름 한번 났던 그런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앞세워서 검증된 맛이란 걸 내세워서 소비자들한테 직접 팔고 있어요. 프랜차이즈들이 가맹점들에 보내서 수익을 보던 방식이 이젠 더 이상 가맹점 수익으로 가지 않으니까 프랜차이즈 본사들도 살아남기 위해서 전국의 소비자들에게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미 오이엠 생산 구조를 만들던, 직접 생산 구조를 만들었던 그 설비와 인력은 이미 다 있잖아요. 어째 그 만들어 놓은 설비는 이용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냥 업의 본질을 바꿔버린 겁니다. 비투비에서 비투씨로. 그러면 저는 오늘 시켜먹은 이 설렁탕 브랜드, 이 설렁탕을 먹은 것 때문에 또 당분간 그 매장 안 가겠죠. 아니 벌써 시켜 먹어서 지금 냉, 냉동실에 벌써 아직도 두 팩이 있다니까요. 그럼 제가 거기 설렁탕 가서 다시 제가 그걸 시켜 먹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? 그러면 가맹점은 잠재 고객 한 명을 잃은 셈이고, 잠재 고객들은 그렇게 점점 줄어들게 되죠. 그러면 가맹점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이 프랜차이즈 본사의 그 밀키트 판매의 영업사원 역할, 그 스토리를 발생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, 밀키트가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그 영업사원 역할을 하는 가맹점의 수익은 줄어들게 되는 이런 마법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. 사실 프랜차이즈 브랜드 말고도 밀키트가 이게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기존에는 가서 사 먹어야 될 사람들이 다 시켜 먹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잖아요. 그러면 결국 소매들만 어려워지고 자영업자들이 계속 어려운 상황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기업들의 살아남고자 하는 그 자구책이 누군가한테는 새로운 희망이 되지만 어느 누군가한테는 재앙이 되기도 합니다. 클릭, 클릭 한 번이면 프랜차이즈 밀키트가 오늘 밤에 주문하면 내일 새벽에 도착하는 이런 세상이 돼버렸어요. 앞으로 그 곡소리 나는 프랜차이즈 가맹점 소멸 소식은 더 많이 들릴 듯 합니다. 본사의 자구책, 그거를 욕할 수는 없어요. 가맹 뭐 그 계약을 어긴 것도 아닐 거고. 근데 그 기업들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 자구책이 결국에는 기존에 먹고 살던 그런 업의 본질이 바뀌면서 정작 피해는 자영업자들과 가맹점이 볼 수밖에 없는 어, 이런 상황, 그런 것들 좀 사회적인 현상이고 앞으로 초보 창업자들이라면 알아야 될, 되는 현실이니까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영상은 항상 제가 보는 너무 편협하고 한쪽 면만 보는 거기 때문에 전체를 다 맞다고 얘기한 건 아니니까 한 조각의 지식이라고만 어, 생각을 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.